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렘넌트가 시대에 없어져가는 복음을 회복할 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 그릇과 규모가 갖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제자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월 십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입니다. 성경 구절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렘넌트들은 혹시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심부름을 해본 적이 없, 있나요? 이 심부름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심부름을 시킬 때 가끔 어려움을 느낄 때도 있어요. 이 심부름을 어떻게 해야 하지? 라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 심부름을 통해서 우리는 필요한 규모를 갖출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복음을 잃어버린 때, 언약을 잊은 시대마다 항상 심부름할 렘넌트를 세우셨어요. 그 렘넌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현장에 전하셨어요. 복음이 핍박당하고 그리스도를 믿으면 사람들이 핍박하던 시대의 초대교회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심부름을 했어요. 그 당시에 왕도 제사장도 선지자도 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심부름을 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심부름을 한 초대교회 제자를 통하여 무너지지 않는 교회가 세워지고 가는 곳마다 제자가 일어났어요. 이 제자들을 통해 가-, 그들이 가는 현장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졌어요.
그중 Remnant 바울은 현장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Remnant, Remnant 바울이 가는 곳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루디아, 디모데 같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제자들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이 시대의 심부름꾼으로 부르셨어요. 지금 이 시대도 초대교회가 핍박당했던 것처럼 복음이 없어져 가고 있어요. 그 복음을 회복할 자로 우리를 심부름시키기 위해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딜 가든지 무얼 하든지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심부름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하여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루에 꼭 오 분이라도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기도함으로 영적인 힘을 쌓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알겠죠? 오늘의 미션이에요. 작은 실천을 해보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음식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이 우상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실천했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아요. 결단하고 실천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의 작은 실천을 아주 귀하게 보실 거예요. 알겠죠? 오늘의 활동이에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신학생 아볼로 사이에 숨은 그림을 찾으며 나도 말씀의 심부름꾼이 되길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이 브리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심부름, 심부름꾼으로 부르셨으니 그것을 위해서 매일 기도해요. 한번 숨은 그림을 찾아볼까요? 여기 도너츠가 여기 창문 있는 데 있고, 여기 붓은 여기 의자에 있네, 여기 책상에 있네요. 또 여기 삼각자도 여기 있고, 여기 십자가도 있고, 여기 오이도 찾았고, 만두도 찾았어요. 그리고 여기 제기 모자에 있네요. 자, 선생님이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며 제자를 세워나가도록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이나 친구나 언니 오빠나 동생에게 꼭 포럼해 주세요. 알겠죠?